안녕하세요. 방배라이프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삼 년에 입주한 방배 이편한 세상 일 차 아파트 육십팔 평 내부를 살펴보겠는데요. 그 당시에 제가 전세를 오억 선에 맞추었던 기억들도 있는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 시세는 어떤지 살펴보고요. 서리풀공원 밑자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하고 쾌적한 방배 이편한 세상 일 차 아파트. 자, 그럼 저와 함께 올라가 보시죠.
입지를 살펴보면 칠 호선 내방역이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십육만 평 되는 서리풀 공원이 밑자락에 대림 일 차 이편한세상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방배 황실자이 아파트 세 개 동, 대림 일 차 아파트 세 개 동, 롯데캐슬파크 세 개 동, 방배자이 아파트 세 개 동, 전부 오십에서 백 평대 사이의 대형 평들로 이루어져 있고 총 사백오십구 세대가 모여 큰 단지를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곧 완공을 앞두고 있는 방배숲 도서관도 크게 보이고 있고요. 그동안 정보사로 인해 단절되었던 서리풀 공원이 터널로 개통되어 사당 방배에서 강남구로의 진입은 아주 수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내부를 살펴보실까요? 다른 아파트보다 전실이 넓은 전용 면적 오십육 평 되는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입구 신발장을 지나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침실이 있고요. 보통 이곳을 서재로 많이들 사용하고 계십니다. 오른쪽에는 공용 욕실과 그 안에 수납장이 있고요. 오른쪽 끝 침실로 들어가 보면 붙박이장이 두 개가 있고요. 중간에 벽걸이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바로 옆에 있는 침실로 들어가 보면 남향으로 채광이 아주 좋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나아가 보면 스탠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확장한 부분과 침실 발코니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방 발코니에는 팬트리 공간을 비롯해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 가능해 보이고요.
거실로 나아가서 안방 침실로 들어가 보면 정사각형 구조의 반듯한 모습이고요. 오른쪽에는 부부 욕실이 있는데 샤워 부스뿐만 아니라 월풀 욕조도 있네요. 꽤 넓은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고 미닫이 문을 열면 드레스룸도 보여집니다. 그 옆에는 마지막 네 번째 침실이 있고요. 창문 양옆으로 팬트리 공간들이 있네요. 다시 거실로 나아가서 주방을 살펴보면 식탁에서도 막힌 view 없이 트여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냉장고와 싱크대를 지나 보조 주방으로 나아가면 마트에서 장을 보고 바로 보조 주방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전실과 보조 주방이 연결되어 있는 동선으로 짜져 있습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서리풀공원 밑자락에 위치하고 있어 주변이 조용하고 쾌적함은 물론이거니와 요즘은 대형 평형을 잘 짓지 않아서 전용 오십 평가량 되는 아파트는 희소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문의 주시면 편한 시간에 준비해서 보여드리고요. 방배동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구독해 놓으셔서 자료들 꼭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